따뜻 부동산 찾을 땐
한방 고규 필수의 한방!
안녕하십니까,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예, 저 멀리 뷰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저는 오늘 어, 청도군 매전면에 있는 이렇게 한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바로 앞에 보이시는 파란 지붕 보이시죠? 바로 이 매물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예, 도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넉넉하게 사 미터 이상 나옵니다. 그리고 요 바로 오늘 주인공 뒤로 여기 아마 벚, 벚꽃입니다. 벚꽃. 수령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이 굉장히 큰 나무입니다. 이렇게 요 한 몇 그루가 쭉 있는데 아마 봄 되면은 굉장히 어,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도로 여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차량 뭐 통행 뭐 큰 차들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자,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하고 이 보전관리가 섞여 있습니다. 여기 지목이 대고, 대도 있고 이렇게 임야도 있습니다. 자, 여기 대로 되어 있는 부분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 오백삼십칠 제곱미터 백육십이 점 사 평 되겠습니다. 요 보시면은 대에는 요 건축물, 예, 바로 이 건축물인데 구십칠 점 오 제곱미터 이십구 점 사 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임야 육십육 제곱미터 십구 점 구 평과 요것도 역시나 계획관리입니다. 그리고 임야 이백칠십팔 제곱미터 팔십사 평, 예, 이렇게 다 하면은 어, 세필지 팔백팔십일 제곱미터 이백육십육 점 오 평, 그러니까 이백육십칠 평 되겠습니다.
예, 이 토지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은 예, 뷰가 좋습니다. 참 공기도 굉장히 좋고 좋은 곳입니다. 자, 여기 지금 건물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건물 요 주용도가 창고 시설입니다. 주 구조가 경량철골이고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십일 년 구월 십육일 되겠습니다. 이 수도 방금 여기 예 보이시죠, 그죠? 예, 수도 여기도 있고 요 안쪽에도 이렇게 예, 수전이 하나 있습니다. 수도는 어, 상수도입니다. 그리고 요 전기가 요 인입되어 있습니다. 예, 요 흔히 그냥 있는 이렇게 창고 시설 맞습니다. 창고로 맞고 뭐 현재 아무것도 보관은 하지 않지만은 창고입니다. 여기 전기 배전 시설이 있고요. 저 구석으로 이렇게 전구가 달려 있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앞에 여기 넓은 곳에 이 밤나무입니다. 밤나무 굉장히 큽니다. 예, 밤나무고 밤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밤송이들이 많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예, 요 토지하고 요 아래쪽 편에 지금 보이시는 깔끔하게 지금 정리된 토지, 예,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가 지금 같이 어, 이번에 어, 매매하는 토지 되겠습니다. 예, 거의 뭐 평탄 작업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요 경계는 요 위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돌로 무더기 이렇게 경계 표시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저기까지가 아마 이 토지 경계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이쪽 토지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위에 토지하고 약간 어, 높낮이 단차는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 토목 작업 조금 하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라보시는 이 방향, 이 방향은 동향입니다. 동향. 어, 남향은 지금 현재 여기 태양이 떠 있는 이 부분이 남향 되겠습니다. 뭐 건축물이 저 조금 전 보신 창고 건축물도 지금 동향으로 지어졌습니다. 자, 여기에도 지금 건축물을 지으면은 남향으로도 가능하고 동향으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요게 계획관리, 어, 토지고 또 일부 보존관리, 예, 조금 전 보신 창고 저 부분이 백육십이 점 사 평입니다. 백육십이 점 사 평에 백오십오 평이 계획관리 토지고 나머지 일곱 평 보존관리 토지입니다. 예, 이것도 이렇게 경계 표시가 요 옛날에 석축을 이렇게 쌓아서 이렇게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이게 뭐 산성이 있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돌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게 모두 다 이거 돌인데 돌이 굉장히 많은 곳 중에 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곳 계획관리 토지가 일곱 평 빼고 모두 다 계획관리니까 한 이백육십 평이 계획관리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토지, 어, 토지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한번 고민을 한번 깊이 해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인 것 같습니다. 뭐 건축해서 이렇게 주택을 건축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이곳에 창고 짓기에는 조금 그러면은 또 다른 용도 한번 좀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곳은 매전면 소재지로부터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어, 청도 아이씨부터 한 육 점 칠 킬로미터, 밀양, 여기 밀양시에도, 밀양시 경계까지도 한 그 팔 킬로미터 정도면은, 어, 밀양시 경계가 되겠습니다. 오늘 설 연휴, 연휴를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지금 많이 포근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렇게 촬영하기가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이 주위에는 요 대부분 다 이렇게 감밭입니다. 감, 감나무, 감나무 심어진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로 뒤쪽에는 요 건축물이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저 눈 시야에는 저 멀리 시골 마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여기 가까운 곳에도 이렇게 한, 한 삼백 미터 앞에 여기도 마을이 있고 저 멀리 먼 쪽에도 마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부분에 지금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저 앞에 축사가, 예, 축사 있습니다. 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뭐 냄새는 지금 현재 전혀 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사람들마다 이렇게 다 각기 신체 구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예민하신 분들은 또 냄새가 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마음에 들고 하시면은 어, 김 소장한테 연락 주시면은 같이 임장 오셔서 직접 한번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어, 체험해 보시는 것도 제가 권유를 해드립니다. 뭐 시골 동네다 보니까 이곳도 정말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어, 시원하고 공기도 깨끗하고 또 연휴를 앞, 앞두고 있다 보니까 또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일하는, 음, 기계음 소리가 이까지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오늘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한 이렇게 대지와 그리고 임야 되어 있는 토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 용도지역은 계획관리하고 보존관리가 있는데 총 세 필지로 이루, 이루어졌고 세 필지 합이 팔백팔십일 제곱미터 이백육십육 점 오 평입니다. 약 이백육십칠 평인데 그 중에 칠 평만 보존관리고 나머지는 계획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건축물 구십칠 점 오 제곱미터 이십구 점 사 평, 여기 주용도가 창고시설입니다. 경량철골로 이루어졌고 어, 승인 일자는 이천십일 년 구월 십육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전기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도로 한 사 미터 넉넉한 사 미터 도로가 되겠고, 자, 이곳에 이렇게 건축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용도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은 좋은, 어, 방법이 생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멀리 이렇게 뷰가 웬만한 산 지금 정상에 올랐는 만큼 좋습니다.
예, 이렇게 뷰가 좋은 곳에 어, 좋은 토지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 천천히 마무리를 한번 지어 볼까 합니다. 오늘 뷰도 좋고 자, 멋진 토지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저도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 토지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삼천삼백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 주시고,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설 연휴 가족들 함께 즐겁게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